여러분 안녕하세요. 더스티노의 청수입니다.
<laughs> 얼마, 얼마나 하고 싶었을까? <laughs> 오늘은 이제 드디어 둘이서 같이 찍는 컨텐츠.
그죠?
어.
네, 진짜 오랜만이죠.
오늘 너 뭐 타고 왔어?
저는 오늘 케이티엠의 팔구공 어드벤처 S, 이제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는 오랑캐 바이크의 끝판왕.
어.
<laughs>
그 케이티엠에서 별로 안 좋아하더라.
아, 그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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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그러면 다목적 바이크의 끝판왕. 저는 이제 케이티엠 팔구공 어드벤처 S를 타고 왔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저는 오늘 오랑캐 바이크에 <laughs> 네, 저는 오늘 가장 최근에 데뷔한 어, 에스엠티를 타고 나왔습니다.
음,
예, 이제 저희가 영상 촬영은 지금부터 하고 있지만 그제 조금 타보고 어저께 좀 많이 타보고 이제 삼 일째 되는 날인데 너무 재밌게 타고 있어가지고 하고 싶은 이야기가 참 많습니다.
음. 같은 팔구공인데 성격이 너무 달라서 둘이.
음, 어, 인사는 이 정도로 하고 이제 출발해보자.
예. 예, 잠시 이따 뵙겠습니다.
<laughs>
이제 청수와 헤어져 어드벤처와 청수는 gravel로 가고 저는 winding road에서 이번에 출시한 이 에스엠티를 본격적으로 타보려고 합니다. Official 영상에서 보다시피 활동성이 좋고 다루기 편한 오프로드 바이크를 기반으로 on-road에서 가지고 놀려고 작정하고 만든 장르가 바로 이 슈퍼모토입니다. 팔구공 에스엠티의 이름은 슈퍼모토 플러스 투어링의 약자입니다. 가장 놀이감각이 강조된 슈퍼모토와 장거리를 이동해야 하는 touring은 정반대의 느낌인데 이 두 가지를 어떻게 한 대에 구현해놨을지가 너무 궁금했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차선 안에 두 개의 가상의 공간, 즉 안쪽과 바깥쪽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주행한다면 이 팔구공 에스엠티는 그 안쪽에 더 안쪽, 그리고 바깥쪽에는 더 바깥쪽이 있는 것 같은 감각입니다. 그러다 보니 이 에스엠티를 보통의 바이크처럼 탄다면 상당한 여유가 생기고 이렇게 만들어진 그 여유 안에서 훨씬 자신감 있고 정교한 주행이 가능했습니다.
시트고도 바이크의 중심도 이전 팔구공 어드벤처에 비해 확실히 높아졌고 무게는 십오 킬로그램 정도 가벼워졌는데, 확실히 높아진 중심과 가벼워진 무게 덕분에 훌쩍훌쩍 좌우로 넘나드는 동작이 너무나 쉽고 민첩합니다. 이런 특징들이 어우러지니 당연하게도 팔구공 에스엠티는 굉장히 즐겁습니다. 가속하는 느낌, 방향을 바꾸어 나가는 감각이 모든 게 슈퍼모토라는 장르가 이런 것이구나 하고 느끼게 해줍니다. 하지만 이 바이크는 팔구공 에스엠이 아닌 에스엠티입니다. 이 바이크가 on-road에만 집중하려 했다면 이미 케이티엠 안에 있는 듀크를 기반으로 만드는 게 유리했을 겁니다. 하지만 에스엠티는 베이스로 어드벤처를 선택했죠. 이미 저는 팔구공 어드벤처로 전국 일주도 경험해보아 장거리에서 이 바이크가 얼마나 편한지 잘 알고 있습니다. 케이티엠이 에스엠티에서 T를 충족하기 위해 어드벤처를 선택한 건 매우 훌륭한 전략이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이 정도로 가볍고 뛰어난 운동성을 가지면서 포지션과 장거리가 편한 바이크는 현재 팔구공 에스엠티가 유일해 보입니다. 일단 저는 이 바이크가 정말 마음에 드네요.
저는 팔구공 어드벤처를 탔으니 인도를 통해 이동해 보려고 합니다. 케이티엠도 처음이고 이 정도 크기의 듀얼 바이크도 처음이라 약간 걱정이 되네요. 근데 본격적으로 주행을 해보니 걱정했던 것보단 훨씬 친절한 바이크라는 느낌이 듭니다. 이미 평상시 타던 페이스보다 훨씬 빠르게 주행을 하고 있지만 그다지 불안한 느낌이 들진 않습니다. 생각해보면 우선 시트고도 어드벤처 장르에선 낮은 편이고 바이크의 무게중심을 낮추기 위해 설계 당시 많은 공을 들였다던데 낮은 중심에서 만들어주는 안정감이 확실히 심리적으로 도움이 큰 것 같습니다.
낮은 피로도에서 오는 장거리 주행 능력, 오히려 삼구공보다 포용력이 좋은 임도 주파 능력. 하지만 팔구공 어드벤처가 마냥 야들야들하게만 한 바이크는 아닌데요. 여전히 스로틀 뒤쪽에는 KTM 특유의 폭발적인 감각이 잘 살아있습니다. 도로에서 여행을 즐길 때는 이 팔구공 어드벤처의 존재가 보조적인 역할을 하다가도 도로 위에서 이 바이크 자체를 즐길 때는 또 강력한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이런 양면성이 지금 KTM 바이크들의 가장 큰 특징이며 매니아들이 케이티엠을 좋아하는 이유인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이 팔구공 어드벤처와 라이딩을 조금 더 즐겨보겠습니다.
아, 고생했다.
고생하셨습니다요.
어, 아, 나 여기 계곡 와갖고 발 좀 담그고 있으니까 사라졌다.
시원해오네요, 발이.
네. 사실 기존에 팔구공 전에 칠구공이었잖아.
그쵸?
어, 근데 이제 칠구공이 나오기 전에 뭐 에프 팔백이라든지 비슷한 등급의 뭐 어드벤처 바이크 이런 게 있었어.
음, 그죠. 네, 네.
있었는데 내가 봤을 때 게임 체인저, 어, 칠구공의 데뷔랑 테네레의 데뷔인가 이천십팔 아이크마에서 같이 데뷔하거든.
음, 아,
근데 그 뒤로 이제 많은 업계의 변화가 생기지.
아, 그죠. 아프릴리아 투아렉 육육공이 있고, 허스크바나의 노든이 있고, 네, 그리고 우리 두카티에서 기가, <laughs> 아, 네, 네.
어. 오, 그렇지. 어. 우리 두카티야. <laughs> 데저트 X.
아, 데저트엑스가 나왔죠. 네.
그렇지.
우리 미들급에 있는 이제 어드벤처 바이크들이 막 쏟아지기 시작했죠.
어. 그지.
음.
이제 거기에 지금 또 추가를 하자면은 트렌스알프 브이스트롬 팔백 디, 어, 그 테네레 칠백, 그리고 칠구공 어드벤처의 등장 이후에 와, 쟤들 둘이 꿀 빨고 있으니까 <laughs> 걔들 둘이 막 쏟아지기 시작한 거지.
아, 네. 음. 아, 그래, 그래. 그쵸.
어, 저게 지금 방향이구나.
어.
오프로드 성능을 특화하고 있고 점점 뭔가 가볍게, 어, 그리고 다루기 쉽게, 지금 이 세 개가 그 목표인 것 같아.
이어서, 어. 음.
내가 봤을 때는 트렌스알프 뭐 두카티에서도 데저트 X가 원래 카지바 엘리펀트잖아.
네.
어, 그런 자기들이 끄집어낼 수 있는 카드들이 기존에 있었을 거라고 말이지.
음.
그 카드가 언젠가는 써먹어야지 하고 꼽을 쳐놨을 거라고.
아, 그죠.
어, 비장의 무기로.
<laughs> 어, 그지, 그지.
어, 이거는 그만큼 이 미들급 시장이 매우 중요한 시장.
음.
이게 내가 봐도 모든 모터사이클 브랜드건 뭐 어떤 세그먼트건 이걸 모든 걸 총망라했을 때 현재 미들급 어드벤처 시장이 가장 박터지는 것 같아.
아.
어, 가장 치열해. 우리나라는 테네레를 안 팔았으니까. 어, 우리나라에서 게임 체인저는 칠구공이었어.
음.
어, 확실히. 어드벤처 인구가 늘었다는 거는 사실 칠구공은 생각보다 쉬운 바이크라는 거야.
진입해서 신규가 생겼으니까.
그렇지. 어느 정도 다루기가 그 낭낭한 바이크인 거야.
음. 음.
쉬우니까 도전할 생각도 하는 거지.
그쵸.
어, 칠구공에서 팔구공으로 바뀌었고, 팔구공에서 이천이십삼 년 버전이 새로 출시했으니까 일단 외국 리뷰 보니까는 디자인은 대부분 좋게 평가하더라고.
어. 음. 네.
그 전에는 이제 머리랑 몸통이 분리된 느낌이었잖아. 옆에서 봤을 때 더 곤충의 느낌이 있었는데, 지금 거는 이 몸통에서 머리로 바로 이어지는 그 사이드 패널이 생겼지.
네, 따로따로. 곤충, 어. 음. 아.
어디에서 이제 저걸 많이 했냐면 애프터마켓 회사에서 랠리 키트.
네, 아.
어, 랠리 키트을 달면 저런 디자인으로 바뀌었잖아.
아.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광량이 어둡고 이래서 바꾼 게 아니거든.
음.
사람들이 보통 다 디자인 때문에 바꾼 건데, 어, 어.
그쵸, 예.
이제는 나는 뭐 딱히 랠리 키트이 아쉽지 않은 것 같아.
어.
어, 일단 바이크에 대한 역사 이야기를 좀 해보자. 저 팔구공의 역사는 칠구공에서 시작하기 때문에 딱히 팔구공은 역사 이야기를 할 게 없는데, 에스엠티 같은 경우는 이번에 처음 생긴 장르는 아니거든.
아, 케이티엠 안에서.
어, 어, 케이티엠 안에서 이천구 년에 구구공 에스엠티가 있었어.
아.
에스엠이 슈퍼모토 버전.
그쵸.
어, 그리고 에스엠티가 슈퍼모토 투어링 버전.
어.
처음 케이티엠에서 에스엠티라는 장르를 이제 발표했는데, 이제 그때 전체적으로 이제 유럽 바이크 시장이 좀 어떻게 흘러갔냐면은, 비엠더블유에서도 에이치피 투, 뭐 메가모토인가?
음. 그쵸.
그리고 두카티도, 어, 하이퍼모타도, 음, 그 엠브이 아구스타도 리발레라고 있었고, 어, 아프릴리아도 도르소두로라고 있었거든.
두카티. 아. 아. 음.
어, 이름이 좀 어려운데, 근데 걔들이 다 기통은 멀티실린더, 그러니까 이 기통 이상, 그리고 배기량도 크게, 매우 폭력적인 <laughs> 이제 그런 바이크.
음.
그러니까 최고속을 포기하고 가속감과 막 진짜 막 극한의 어떤 코너링, 막 드리프트하고, 예.
음. 코너링. 아, 그때 당시엔 또 그 시장에 또 핫했나 보네.
어, 그랬지. 그게 이제 가장 하드코어한 바이크였어. 근데 그 하드코어 중에서도 <laughs> 저놈은 진짜, 어, 저놈은 진짜 미친놈이다 싶은 게 구구공 에스엠이었거든.
구구공. 아.
예를 들어서 구구공 에스엠티잖아, 에스엠티.
네.
에스엠티면 투어링이잖아.
그쵸.
그 에스엠티면 그래도 뭔가 타협을 좀 해서 Traction control이든 에이비에스든 뭐 넣어줄 수도 있잖아.
네. 그쵸. 투어링이니까.
투어링이니까.
<laughs> 아,
근데 일절 없어. <laughs> 생으로 타라. 확실히 그때 이제 케이티엠은 좀 도끼가 있었던 것 같아. 우리가 생각해보면은 그 도끼라는 게 음악도 그렇고 뭐 패션도 그렇고 신생 브랜드가 오히려 디자인이 파격적이고 가수도 음악도 막 데뷔한 신인이 퍼포먼스도 파격적이고 어, 막 노래도 막 공격적이고.
그쵸. 그쵸. 새로운 걸 가지고 오죠. 네.
그러니까 이제 케이티엠도 그때 뭐 신생 브랜드는 아니지만 아직 메이저는 아니다.
음, 음, 음,
뭔가 괴팍하게 바이크를 만들고, 아, 우리는 아무나 타는 바이크가 아니다. 되게 콧대 높게.
음,
두카티도 옛날에 그랬었고. 뭐 인심은 곳간에서 나온다고 하잖아.
어, <laughs> 그죠.
<laughs> 넉넉해지고 판매량도 늘고 <laughs> 좀 더 많이 우리 바이크를 경험해봤으면 좋겠고.
음, 그죠. <laughs> 품고, <laughs> 음,
근데 그러니까는 그 괴팍함이 친절함으로 어느 정도 대치가 좀 돼가고 있는.
아,
어, 이제 우리 같은 일반인들은 케이티엠이 제공해주는 친절함 그리고 똑똑함 쪽에 우리가 느낄 재미가 많이 있는 거고, 이게 여전히 케이티엠 골수 팬들이나 바이크를 잘 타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아직도 괴팍함이 있긴 있거든.
음, 남아있죠.
어, 남아있거든.
예, 예.
그 괴팍함에서 놀면 또 너무 재밌는 바이크고.
음. 저는 어떤 오토바이를 잘 타는 사람도 아니고 이제 시작한 사람이랑 비슷한 수준이라고 보는데, 아까 형이 말했던 그 친절함, 똑똑함, 그게 오늘의 여행을 엄청 부드럽게 만들어준 것 같아요.
음, 음.
아, 내가 이거를 잘 탈 수 있을까? 아까 진짜 두근두근 했어요.
어,
근데 일단 전자장비가 최고인 것 같아요.
<laughs> 어, 음,
나의 미숙함을, 그래 실수해도 돼? 괜찮아? 약간 이러면서 좀 약간 밀어주는 느낌? 그런 게 있으니까 저는 여행에 집중할 수 있고 딱 뭔가 주변을 느끼기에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음.
형은, 형의 에스엠티는 어땠어요?
결론부터 이야기하면은 내가 지금까지 탔던 바이크 중에서 재밌는 거 세 대, 그 탑쓰리 안에 들어가.
네. 어,
어, 그 재미라는 게 사실 내 맘대로 안 될 때가 재밌지. 게임도 내가 이걸 너무 잘해가지고 그냥 끝판왕도 막 그냥 쉽게 깨고 이러면 내가 그 더 이상 그 게임 재미가 없잖아.
그죠. 맞아요.
그게 적절해 지금. 마치 거대한 벽처럼 느껴지면 내가 포기를 하게 될 것 같거든.
네. 그쵸. 예.
거대한 벽이 아니고 하나의 턱처럼 느껴지는 거야. 어, <laughs> 그러니까 내가 이거 어, 잘하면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탁 넘어가면은 또 다음 턱이 보이고 다음 턱이 보이고.
아, 음, 음, 맞아.
진짜 재밌다. 근데 내가 바이크 타면서 안 해야지라고 생각했던 게 딱 두 가지가 있었는데, 하나가 엔듀로 타고 산에 들어가는 거였어.
예. 그죠.
엔듀로 타고 산에 들어가는 건 이미 했어.
예. 예.
남은 하나가 바이크 타고 내가 서킷은 절대 안 가야지.
아, 그치.
<laughs> 저걸 타보니까 아, 서킷이 좀 궁금해지는 거야. 그 우리가 여름에 체감 온도라고 하잖아. 체감 성능이라는 게 있을 수 있을 것 같아.
아,
확실히 가볍게 느껴져.
수치상의 그 몇 킬로보다.
어, 마력이 한 백 마력 이렇게 돼 있거든.
어, 음.
백 마력 약간 넘어.
네.
근데 더 세게 느껴지고 수치로 표현 안 되는 그 체감 성능, 어, 그 부분이 좀 크게 다가와.
음. 음.
어, 그 부분은 저 케이티엠 팔구공 라인의 굉장한 장점이다. 근데 내가 지금 계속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만 이야기했잖아. 내가 어저께 저거 타고 영암 갔다 왔거든.
네.
근데 편해 또. 시트도 편하고 포지션도 편하고 그냥 알피엠 부드럽게 쓰고 부드럽게 타면 되게 편해.
아.
그러면 에스엠티가 아 이래서 T구나.
마지막에 T가.
마지막에 T가 하나 붙어있는 게 영상 보면은 그 잭나이프 딱 하다가 바퀴가 탕 떨어지잖아.
네. 네. 네.
갑자기 가방이 생기면서 <laughs> 붕 하고 출발해.
아, 진짜.
<laughs> 내가 타보면서 팔구공에 가장 적합한 수식어가 나는 딱 하나 생각이 나거든.
네.
너는 뭐야?
저는 근데 제가 준비한 게 있어요.
아, 그럼 너가 준비한 걸 해봐.
네. 진짜 잘 만들어진 식칼.
어. 아, 식칼.
네, 진짜 잘 만들어진.
어.
잘 갈려있고 예리하면 사람들이 위험하다 생각하잖아요.
어. 아, 계속 해봐.
네. 아, 왜? 아니, 사실은 진짜 잘 갈려있고 예리해야 안 다치고 잘 썰리고 내가 원하는 대로 할 수도 있단 말이야.
<laughs> 어. 어. <laughs> 지금, 아, 자신감 있게 해.
어, 근데 여러분, 장미칼 같은 거라 생각하면 돼요.
<laughs>
<laughs> 잘 갈려서, 어, 위험해 보이지만 실상은 오히려 더 안전하고 내가 원하는 대로 움직일 수 있는 오토바이가 <laughs> 팔구공 어드벤처입니다.
어. 응. <laughs> 그, 그 영암 딱 도착하고 광주 딱 와- 오고 나서 그 생각밖에 안 나는 거야.
갑자기 왜 덥지?
진짜 근두운이다. <laughs> 근두운이 진짜 빠르잖아.
그죠?
진짜 빠르고 진짜 편하고 어디로든지 데려다주고, 사람들이 근두운의 빠름, 편함만 생각하고 있는데 한 가지 간과한 게 있어.
음.
성인 손오공은 지가 날 수 있어. <laughs> 그리고 지가 뭐 이거 해가지고 순, 순간이동도 할 수 있잖아.
아, 탈 수 있어.
근데 근두운 타거든.
어, 맞아요.
그거 근두운 타는 장면이 있어.
있어, 있어.
어, 이미 더 편한 게 있어.
응.
근데 기현치 근두운을 타.
어.
근두운이 재밌으니까.
아, 그치.
성인 손오공이 근두운 탈 때 보면 항상 표정이 좋아.
그치, 좋지.
어, 지가 진짜 급하고 막 전투하고 막 어디 터지고 있으면 그때는 순간이동 해야 되거든.
그치. 그치. 그러나?
무천도사는 맨날 야한 생각하고 막 그러니까 근두운이 안 태워주, 어, 근두운이 안 태워준단 말이야.
나빠서.
에스엠티는 그 사람이 야한 생각을 하든 나쁜 사람이든 <laughs> 태워주잖아.
음, 다 태워준다. 아,
어, 오히려 그 부분은 근두운보다 낫지. 우리도 만약에 급하고 이동만 해야 되면 뭐 비행기를 타든 뭐 케이티엑스를 타든 자동차를 타든 다른 걸 탈 수 있겠지.
음, 음,
근데 우리가 이제 바이크를 타는 목적은 그 외에 다른 게 있어야 되거든.
그쵸.
어, 그래서 나는 근두운이다.
케이티엠 팔구공 어드벤처는 장미칼이다.
<laughs> 케이티엠 팔구공 에스엠티는 근두운이다. 이 둘 중에 <laughs> 투표를 해주십시오. <laughs> 누구 말이 설득력 있었는지.
아니, 자, 이렇게 오늘 이제 지훈이 형이랑 저랑 케이티엠 팔구공 에스엠티 그리고 케이티엠 팔구공 어드벤처 이렇게 두 대를 좀 이야기도 나눠보고 즐겨봤는데, 일단 오늘 너무 재밌었고요.
일단 에스엠 들어간 건 다 재밌어.
아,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더스티노 부릉부릉!
더스티노 <laughs> 부릉부릉. 아, 또 오랜만이다.
네. 아, 이제 일회용 신발 이제 가다 버려버려야지, 이거.